거래처에 세금계산서를 발행했는데 폐사업자라는 메일이 왔다면 마이너스 수정세금계산서를 발행해 주셔야 합니다. 현재 글로벌 푸드라는 거래처 앞으로 백십만 원어치 세금계산서를 발행했는데요. 해당 사업자가 폐사업자라는 메일이 왔다면 이알피의 세금계산서 진행 단계에서 우측 수정세금계산서를 클릭하고 사유를 선택해 마이너스 발행을 진행해 주셔야 합니다. 저는 계약의 해제라는 사유를 선택해 발행해 보도록 할 텐데요. 우측 발행을 클릭하고 마이너스 세금계산서를 발행할 일자를 클릭한 뒤 저장합니다. 이때 연결된 판매전표에 대해서는 자동으로 마이너스 판매전표가 한 장 더 생기게 되고 해당 내역에 대해 체크해서 인증서를 첨부해 주시면 되는데요. 폐업된 사업자이기 때문에 우측 상단 옵션 세금계산서 설정에서 반드시 휴폐업 조회 후 발송을 사용하지 않겠다고 이렇게 설정한 뒤 인증서를 첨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